남일중학교 천성대 열세 명의 친구들이 함께 해 주었습니다. 네, 탄도 사물놀이 멋지게 들어봤습니다. 네, 여러분께 이렇게 짧은 시간 공연을 보여드리지만 이 친구들이 이 시간을 위해서 얼마나 또 긴 시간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했을까요? 퇴장하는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어, 날씨가 춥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. 콧물이 납니다. <laughs> 네. 추운 날씨지만 네, 부산에서는 또 가장 따뜻한 곳이 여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여러분, 무지개 자원봉사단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? 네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주 일요일 오전 열 시 이곳에 오시면 여러분을 위한 네, 맛있는 급식이 준비가 되고요. 또 매주 매월 둘째 주, 넷째 주 토요일에는 바다 살리기 운동도 하고 있는 네, 대한민국 최고의 봉사단체 무지개자원봉사단에서 오늘도 여러분을 위한 아주 뜨거운 네, 다채로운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첫 무대로 남일중학교 천성태 사물놀이 함께 하셨고요. 자, 이어지는 순서는요. 어, 바이올린과 피아노 협주 함께 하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. 네. 식사를 하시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네, 뜨거운 공연 함께 하신다라는 마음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부산시향의 이장호 선생님과 피부, 어, 피부앤 피부과 원장님이십니다. 도정화 원장님께서 여러분을 위한 바이올린과 피아노 협주를 준비를 해 주실 예정입니다.